와, 이곳은요, 화성에 있는 당성이에요, 당성. 오, 이런 데다가 당성, 화성 당성 방문자 센터 이렇게 해놨네. 허, 참 신기하네. 아, 야, 여기다 이런 걸 해놨어. 훌륭해. 와, 대단한데? 오, 야, 이게 어떻게 이걸 다 발굴했어. 여기가 원래 최근까지도 공동묘지였어, 공동묘지. <laughs> 야, 이 공동묘지가 됐어. <laughs> 당항성이죠, 원래. 당성, 당항성 이렇게 되는데, 이게 삼국시대에 그 당시에 당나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에요, 지름길. 그 당시 이 지역이 지금 인천항처럼 어마어마한 번화가였죠, 번화가. 와, 그래서 여기다 산성을 이렇게 동그랗게 짓고, 이 아래까지 물이 들어왔으니까 저 아래 보이는 저쪽까지 물이 들어왔던 거예요. 아래까지 물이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출발하는 거지. 당나라로 출발. <laughs> 와, 여기 이렇게 다 복원을 해놨어. 참, 아, 좋다니까. 1998년도에 최초로 발견이 됐대요. 다시 그때부터 복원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이런 식으로. 와, <laughs> 어마어마한데? 산성, 그렇게 높진 않죠? 그래도 문도 세워놓고 하면은 이제 충분히 방어는 가능해. 와, 취락지. 오, 저기 저쪽으로 보이시죠? 저 아래가 바다가 보여요. 저기가, 그러니까 여기 아래까지가 이제 다 들어오는 거지. 물이 저 아래까지 폭우로 해서 물이 흘러서 들어와요. 아, 그러니까 여기가 당나라로 가는 제일 빠른 지름길이죠. 실크로드의 시작이라고 봐야 되나? <laughs> 와, 와, 저 맞은편도 다. 이야, 대단한데? 신라에서 올라오면 저기서 쭉 일로 올라와서 여기까지 아산만 옆으로 지나서 여기, 아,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? 직선거리야? <laughs> 아, 대단한데? 이야, 멋지다. 이걸 또 어떻게 다 복원을 했어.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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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대단하네. 우와, 이거 엄청난데? <laughs> 여기, 와, 절벽이에요, 절벽. 아, 오, 대박. 이야, 오, 높아, 높아, 높아. 위험해. 무섭다. 우와, 엄청나죠? 어우, 야, 대단하다. 야, 저기 제부도도 보이고, 오, 저 앞에 풍도도 보이네. 야, 대부도. 와, 영흥도 화력발전소 저 끝에 보이죠? 이야, 이게 뭐야? 인천 송도도 보이네. 이야, 엄청나다. 이야, 저기 시화호죠? 어우, 저기 또 다시 또 안산 보이고요. 이야, 저기 화성까지. 이야, 대단한데? 저 수원도 보인다, 수원도. <laughs> 이야, 엄청난 지역이야, 엄청난 지역. 이 산성이 이 산 하나를 다 둘러싸고 있어. 저 아래서부터 올라왔는데요. 이렇게 올라와가지고요. 이렇게 돌아가지고, 이렇게 돌아서 다시 내려가는 거야. 이야, 지금은 이제 요 간척이 돼가지고 요런데 다 지금 농지잖아요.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다 물이 들어왔어. 물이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출발하는 거지. 당나라로 출발! <laughs> 그랬던 지역이에요. 고구려가 여기까지 지배를 했으니까 그 당시에. 어우, 대단한 거야, 고구려도. 아, 정말 대단해, 고구려. 여기는요, 이 또 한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, 여기에. <laughs> 이게 뭐냐면은 신라시대에 원효대사 있잖아요. 원효대사. 요석공주하고 결혼해가지고 설총 난 분 있잖아요. <laughs> 유불선을 통합해가지고 새로운 대승기신론이라고, 그러니까 첫째가 뭐 인연이고, 둘째는 입의고, 그 다음에 셋째는 해석이고, 넷째는 수행 심신분이고, 다섯째는 권수익분이고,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거 이미 다 번역이 다 돼가지고요. 이분 글 남기신 게 다 번역이 됐어. <laughs> 동국대학교에서 다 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인터넷 찾아보시면 다 나와. 야, 이게 뭐 언제야. 1500년 전에 쓴 글이 지금 우리가 다 읽어볼 수 있는 거예요. 이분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스님 하는 거잖아. 스님 하는데 그래도 최고 위에까지 올라가려면 당나라 유학을 갔다 와야 돼. <laughs> 우리나라도 지금 뭐 미국 유학 갔다 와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처럼 당나라 유학을 갔다 와야 되는데 위에 그 신라 북쪽에 누가 있어? 고구려가 있잖아. 그러니까 육로로 갈 수가 없는 거야. 육로로 갈 수가 없어가지고 육로로 가다 한번 붙잡혀요. 의상대사랑 같이 간단 말이야. 같이 가다가 붙잡혀가지고 다시 이제 돌아오고, 두 번째 이제 다시 이제 배를 타고 가자. 그래서 일로 오는 거야. 일로. 여기 무역하는 배들이 떴으니까 그 배 타고 들어가서 하겠다. 여기 왔는데 아마 이 동네 어디겠죠? 이 동네 어디 저런데 아니면은 이 아래도 올라오다 보니까 다 이제 공동묘지던데, 공동묘지 있고 막 그런데요. 그러니까 저런 데서 비가 막 내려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있다가 동굴로 싹 숨었다는 거예요. 동굴로 들어가서 잠깐 있다가 잤어. 자다가 이제 목이 말라. 딱 마셨어. 뭐 하겠어요? 해골물을 마신 거지.
<laughs> 해골물을 마시고, 야, 아, 아, 아 하고 빡 깨달음이 온 거야. 아, 거기서 이제 일체유심조. 일체유심조는 뭐냐면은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다 세상 일이 마음먹기 달렸다는 거지 뭐. <laughs> 내가 굳이 뭐 씨 당나라까지 개뿔 가가지고 가서 뭐 유학하고 왔다. 아, 그러면 좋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다는 거지. 여기서도 얼마든지 내가 이게 다 할 수 있는데, 굳이 거기까지 힘들어가지고 가가지고, 그랬다는 이력을 쌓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라는 거지. 오, 뭐, 그러니까 유학을 포기한 거야? <laughs> 대단한 거야. 아, 그렇게 돌아와가지고 이제, 아, 이거 이런 식으로는 불법을 통해 가지고 하는 것도 좋지만, 이 민중 자체가 다 공부를 통해서 다 뭐 행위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어서 전체가 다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세상이 와야 된다. 그러니까 결국 대승불교의 시작인 거예요. 통불교라고도 하기도 하고 대승불교의 시작인 거예요. 조선불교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. 원효대사의 시작은. 대단한 분이에요. 대단한 분. 아, 그러니까 이거 일체유심조의 사상은 우리가 어떤 사건을 볼 때 사관의 관점이라는 게 있잖아요. 역사적인 사건을 이야기했을 때 사관의 관점에 의해서 사관이 기록을 한단 말이에요. 기록을 할 때 기록된 걸 가지고 해석은 누가 해요? 해석은 그 역사를 보고 이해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. 결국 우리가 하는 거죠. 우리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이건 이런 내용이다, 저건 저런 내용이다. 아, 무슨 왜곡된 해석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자기 마음에 의해서 자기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지. 그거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, 그러니까 이분이 얘기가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 자기 철학이 있으면은 흔들림이 없이, 끄달림이 없이, 자기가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얘기지. 어우, 딱 나랑 통하는데. <laughs> 내 인생은 나의 것이에요. <laughs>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이에요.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돼. 그냥 마음이 시키는 대로 살면 돼. 정의는 선언한 거니까 <laughs> 그냥 하면 돼. <laughs> 야, 여기 이거 당성 원효대사가 해골물을 마셨다는 곳이 여기가 아니다, 다른 곳이다 라고 하는 곳이 또 전국에 한 400군데 돼. <laughs> 근데 그 해골물을 마셨다는 거는 그 역사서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. 거기 보면은 이제 당나라에 출발하기 전에 마셨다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당나라를 그 당시 출발하던 곳은 이곳이라는 거지. 이곳이 가능성이 가장 높죠. 여기에 뭐 어디 동굴이다 이걸 어떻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이 동네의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. 그런데 그래도 저 아래 아산만 위쪽에 수도사라고 거기에 또 이렇게 또 테마파크 비슷하게 잘 꾸며놨어. 거기 가보면 또 이제 제가 설명하는 거 말고 그냥 딱 이해할 수 있게 다 글도 해놓고 거기서 느낄 수 있게 다 해놨어. 해골물 마시기 뭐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한번 거기도 가볼 만해요. 이거 당성, 와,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데요?
이게 최근에 이게 공동묘지였는데 이게 발굴하다 보니까 이게 당나라 때 막 이런 기와도 막 나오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출토가 됐어. 저 아래쪽에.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써있잖아. 이런 데 보면은 기와 위에 몇 년도 뭐 어쩌고저쩌고 다 써있으니까 그거 보고 여기 파악을 한 거지. 이야, 대단한데? 경기 남부 지역 사시는 분들은 여기 꼭 오셔가지고요, 한번 보시고요. 사람 여기 빵명이에요. <laughs> 아무도 없으니까 구경 오시면은 편하게 호젓하게 돌아다니실 수 있어요. 지금 한여름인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안 더워. 좋네요. 아, 전망이 뻥 뚫려 있으니까 진짜 좋다. 좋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